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뜨쌤입니다.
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핫쌤. 와! 아, 좀 전에 선생님께서 너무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얼굴 이렇게 진짜 너무 밝죠?
음, 어, 뭘까요?
<laughs> 어떤 이야기를 준비하셨나요?
쭌쭌쭌쭌쭌.
와,
오늘은 흥부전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흥부전. 흥부전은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겠죠?
음, 네.
우리 한국 사람 치고 흥부전 모르면 간첩 아닐까요?
저는 흥부가 그 옆집 그냥 친한 분 같아요.
네.
<laughs> 이제 막 흥부도 제가 알고 있는 것 같고 놀부도 알고 있는 것 같고 막 이렇게 아주 친근한 동네 아저씨예요.
<laughs> 네. 그쵸. 어. 네.
<laughs>
흥부전은 우리가 고전소설로 분류를 하죠. 그러니까 고전소설들은 대부분이 작자나 연대가 좀 미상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특히 이 흥부전 같은 경우에는 판소리계 소설이라고도 우리가 얘기를 하죠. 판소리로 불려지다가 그것이 소설로 정착을 한 그런 소설을 우리가 판소리계 소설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 책은요, 신재효 선생, 즉 판소리를 만들었던 선생이 박타령이라는 것을 만들었었는데 그 박타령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만든 책이에요. 이 책을 보면 전라도 사투리가 대화체로 나와요.
음.
그래서 그 대화체를 읽는 맛도 상당히 재미있고요. 이 문체도 다 운율이 느껴져요. 리듬감이 있게 느껴져요.
네.
그러니까 즉 판소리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더 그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특히 이 책의 특징으로 보자면 요렇게 글씨가 그림 글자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아이들도 오, 이거 뭐지? 하고 다른 책하고는 또 다른 그런 재미를 느끼지 않을까. 그래서 고전이라고 하더라도 아이들이 재미있게 이 책을 끝까지 다 읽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이 책을 한번 해봐야겠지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그런 글자 표현 되어 있는 부분 찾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이게 바로 이 어떤 편집의 힘 아닐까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우리가 전래동화를 통해서 이 흥부전을 접해봤을 거예요.
네.
간략한 줄거리.
음.
흥부하고 놀부가 있었는데 흥부는 착하고 그래서 나중에 복을 받고 놀부는 벌을 받는다라는 그런 이야기로 권선징악을 주제로 하는 이야기를 읽어봤을 거예요.
음.
그 정도는 다 다뤄봤을 건데 고학년으로 갈수록 그 주제를 조금 더 확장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자면 이 안에서 놀부가 부자였던 거, 놀부 자신이 부자였던 건 사실은 아니었잖아요. 놀부 아버지가 부자였잖아요. 근데 그 놀부 아버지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주인집 돈을 빼앗은 거였던 거예요.
음.
예.
아이들이 이런 얘기까지는 모르죠.
예, 예, 예. 우리 유아 때 읽었던 전래동화에서는 그런 깊이까지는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거를 확장해서 이제 우리는 고학년 때 좀 원본에 가까운 그런 내용들까지도 우리는 이제 껴야 되는데, 나중에 그 놀부가 박을 타고 나니까 그 박 속에서 전에 그 주인이 나온 거예요.
음. 음.
니네 아버지가 내 돈을 사기쳐서 가져가가지고 니네가 부자 된 거다. 이걸 조선 후기 그 사회상에 빗대어 보는 거예요. 조선 후기에는 천민이었다고 하더라도, 즉 머슴 살았던 놀부 아버지가 주인집 돈을 가로채 가지고 그 돈으로 양반 신분을 산 거예요.
음.
조선 후기 때 돈을 주고 신분을 살 수 있는, 즉 신분제가 동요되는 그 사회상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네, 흥부 같은 경우에도 서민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서민들은 이렇게 힘들게 밑바닥에서부터 아무리 착하고 좋은 일을 해도 잘 살 수가 없었던 사회상, 그런 것들도 사실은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학년들이 이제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룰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인 거죠.
어머님들이 이렇게 연락이 오시면 어떤 고전을 읽혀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고전이라고 생각을 안 하시고 그냥 전래동화구나, 우리 애들은 다 읽었어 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음,
두꺼운 책을 이제 또 읽어서 여기에 있는 인물들이 왜 이러한 행동을 했고 토론을 통해서 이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네, 우린 어렸을 때는 권선징악에만 포커스를 주고 우린 다루잖아요.
그렇죠.
왜?
네.
어린아이들의 어떤 인성이나 이런 거를 매만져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고학년이 되면서 조금 더 확장하자 그랬어요.
음.
그러면 달리 해석도 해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이 내용을.
음.
흥부가 예를 들자면 가난한데 자식이 스물다섯 명이에요.
음. 음.
그런데 애들 먹이지도 못하고 옷도 못 사줘서 커다란 멍석에다가 구멍 뚫어서 머리만 뽕뽕뽕뽕 내놓고 두더지 게임 하듯이 이렇게 <laughs> 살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그걸 과연 착하다고만 해갖고 흥부를 좋게만 생각할 수 있을까?
음.
현대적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충분히 나눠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아이들아, 흥부가 자식이 스물다섯 명이었어. 근데 가난해가지고 아이들을 먹이지도 못하고 입히지도 못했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좀 충분히 좀 나눠보면 어떨까? 이거 외에도 흥부가 제비가 다리가 부러진 거를 고치기 위해서 돈이 없는데 고쳐주고는 싶어서 시장에서 조기를 외상으로 또 사게 돼요.
음. 음. 음.
그거를 또 어떻게 생각하니? 내가 돈이 없는데 누군가를 도와주기 위해서 외상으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니?
음.
이야기할 거리가 무궁무진하게 들어있어요.
저, 저는 흥부와 놀부를 어렸을 때 읽었는데 그때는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어. 응?
놀부는 못됐다.
응.
흥부는 착하다예요.
응.
그럼 여기 나오는 흥부의 행동들을 보면서 이거를 착하다고만 할 수 있을까? 착하다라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쵸.
근데 저는 아이들에게 만약 질문을 던진다면 우리 아빠가 놀부야.
음.
또는 우리 아빠가 흥부야 라고 했을 때 너희는 어떤 아빠를 선택하겠니? 라고 하고 싶어요.
오, 그러면 거기에 요즘 현대적 해답이 다 들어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선생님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놀부죠.
저도 놀부 아빠.
왠지 알아요?
<laughs>
스물다섯 명을 어떻게 낳아요. 그리고 이게 잘 살고 떠나가지고 저는 뭐가 있었냐면 놀부가 자기 동생한테 못했는데 자기 아내나 자기 자식한테는 되게 가정적이고 헌신적이에요.
아, 저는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무능력한 거는 조금 못 견딜 것 같거든요. 그리고 몰라요?
음.
간판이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상표 같은 것도 흥부 뭐가 들어간 이런 건 별로 없잖아요.
선생님, 선생님은 오히려 흥부 아내가 어울려요.
네?
왜냐면 선생님이 성공하실 거거든요. <laughs> 스물다섯 명의 아이들 인재로 잘 키우실 거예요. 왜 이걸 낭비하시려고 하세요? 제가 놀부 아내 할 테니까 선생님은 흥부 아내 하세요. 뭐 애도 잘 낳게 생기셨구만.
아, 나 힘들어. 아, 나 둘 다 힘들어요. <laughs> 스물다섯 명을 낳는 것도 힘들지만 키우는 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아, 낳고 나서 생각하세요. 이 나라를 위해서. 어, 생각해보니까 흥부 무능력하다고 하면 안 되겠다. 요즘 인구를 따지면 흥부는 애국자네요. 아, 네, 이렇게 우리가 깊이 깊이 들어가면 참 웃을 일이 많네요. 그죠?
네. 아이들하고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바로 독후활동으로 저는 연결할 거예요.
네.
현대판 흥부놀부전을 한번 써보자. 그러면 이 원래 고전 속에서는 놀부는 못됐고 흥부는 착하지만 현대판 흥부놀부전에서는 또 다르게 우리가 해석한 대로 자기가 재밌게 한번 써보는 거예요.
음. 네. 음. 어, 너무 재밌겠는데요?
음.
저는 뭐 내가 이제 놀부가 됐을 때 어떻게 행동했을까?
네. 네. 아.
어, 그리고 내가 흥부가 됐을 때 어떻게 행동할까? 뭐 간단한 일기를 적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결과가 달라지겠죠.
오.
네, 그리고 가끔 저는 이렇게 물어봐요.
그렇네요. 음.
애들아, 제비다리가 아니라 매다리를 부러뜨렸어.
음.
참새다리야. 강아지 다리인가? 이렇게 다리 부러뜨린 다리를 바꿔보기도 해요. 이게 어떤 대상이 되느냐에 따라서 참 인생이 바뀌어요.
어. 아, 그렇겠네요. 그럼 만약에 강아지 다리를 고쳐줬다?
네. 네.
그러면 박씨를 받는 게 아니라 뭐를 받을 수 있겠죠?
네. 어, 뼈다귀를 봤나?
<laughs>
<laughs> 그래서 아이들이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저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너는 어떤 인물이 좋니? 이렇게 해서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게 책을 읽고 나서의 독후 활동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흥부전 아이들하고 재밌게 읽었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 독서하세요.
오늘도 독서하세요.